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유월 십삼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제가 어, 멤버십 분들은 밴드로 공지를 드렸고, 일반 영상 보시는 분들, 일반 구독자분들은 제가 그 유튜브 게시글로 물타기를 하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아, 하지만 예, 반등이 오긴 했고, 제가 이제 신호를 드린 건 거의 뭐 삼천삼백만 원대, 예, 에서 이제 신호를 드렸는데 반등이 좀 오긴 했어요. 하지만 다시 또 내리고 있고, 아직 하락이 멈춘 건 아닌데 이 구간에서는 해도 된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예, 물타기를 진행시킨 거고, 물론 늦게 보셔서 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평당, 아니, 평단가가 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어떤 코인이. 그런데 백삼 원까지 올라갔다. 예, 회복이 돼서 뭐 이 정도 차이는 괜찮죠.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괜찮다 생각해요. 제 기준에서. 근데 여러, 여러분들 기준에서도 삼 퍼센트, 오 퍼센트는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 어, 좋은 기회를 놓친 것 같아. 그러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지만, 제 기준에서 또 예, 얘기를 드린다면, 어, 내가 너무 늦게 봐서 백 원이 아니라 백십 원까지 올라간 후에 이제 봤어요. 그럴 땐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난다 싶으면 그때는 좀, 예, 참아봐도 괜찮지 않나. 하지만 또 애매하게 올리면 또 내릴 거기 때문에 지금도 애매하게 또 회복시켜줬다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런 건 크게 의미 없고, 내려 잠시 훅 빠진 만큼 올라가긴 했는데 크게 올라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충분히 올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거는 아셔야 돼요. 세력들이 떨어질 때, 예, 여러분들이 못 사게, 못 사게 무섭게 만들어서 떨어뜨리지만, 올라갈 때도 여러분들이 못 사게 만들 거예요. 왜? 한 번에 쫙 올려버리고, 아, 이 정도는 너무 올라간 것 같은데 이러면서 기다릴 때 떨어지면서 해야지 이러면서 기다릴 때 한 번 더 올릴 거라고요. 그게 세력들입니다. 안 내려주고 그냥 가는 거죠. 그럼 또 뒤늦게 타고 막 그러면 얼마 못 먹고 또 묶이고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웬만하면, 예, 불장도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예, 비트코인이 한순간에 많이 오르는 거지, 천천히, 예, 천천히 이제 막 조금씩 우상향해서 많이 올리는 게 아니에요. 한순간에 많이 올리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단가가 많이 마이너스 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누군가는 그거, 누군가는 팔 때 누군가는 사고 있으니까 거래가 돼서 밑에서 자꾸 살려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거래가 진행되는 거고, 거래가 되니까 평단가가 낮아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왜 사고 있을까? 누군가는 왜 사고 있을까? 그거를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사고 있을까 생각하면 당연히 돈 벌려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걔네들이 계속 평단가를 낮추면서 모집을 한다는 건 나중에 진짜 어 다시 불장을 만들어서 누군가 환호하고 뒤늦게 들어올 때 그걸 돈으로 바꿔서 수익을 내려고 지금 이 저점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상폐가 될지도 모르는 그런 환경인데도 사는 거예요. 그게 세력들이다. 근데 저희는 무서우니까 아, 여러분 그냥 버티고 저희 돈도 없는데 그냥 시간만 쓰자. 시간이 금이잖아요. 예, 버티다 보면 올라갈 겁니다. 얘네들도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선 올릴 수밖에 없다. 물론 수익 실현하려면 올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세력들을 이용하려면 이럴 때 같이 조금씩 더 사야 돼요. 같이 조금씩 더 사는 게 맞고, 그리고 환호하고 전혀 이제 내 주변에 이제 뭐 동네 미용실 원장님까지 해서 어, 코인을 사야 되니 말아야 되니 뭐 이런 말 나오고, 막 갑자기 옆에 지인이 전혀 주식이랑 코인도 안 하는, 투자 자체를 안 하는 지인이 이거 사야 된단다. 어, 너 샀냐? 왜 안 샀냐? 이러는 순간 우린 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팔 준비해야 되지. 지금 비트코인 한다 그러면 야, 니 망했냐? 내 살만하나? 이런 식으로 주-, 물어보는 지인들 많죠. 그럴 때 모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남들 안 모을 때 모아가고 위기에 투자해야 남들이 환호하고 뒤늦게 들어올 때 저희는 큰 수익을 내고, 그래 너희 얼마까지 먹냐 지켜보겠다 이러고 그냥 예 그늘에서 쉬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 많이 힘들겠지만 잘 이겨내시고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앞에 말이 좀 길었으므로 오늘 차트는 간단히 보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코인, 비트코인 한 시간 봉 차트 기준 아직 하락이 멈춘 게 아닙니다. 올린 것도 다 내렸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좀 올 수도 있다. 근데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세력들은 저희에게 잡을 기회를 안 준다 했었습니다. 여기 살짝 이 분위기가 좀 나긴 하는데 예, 좀 더 <laughs> 내릴 것 같긴 해요. 근데 안 내릴 수도 있으니까 이 지점에서 매수해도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까 물타기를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생각돼서 말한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예, 전부 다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 적당히 물타기를 해서 어느 정도, 예, 평단가는 내리되, 예, 비상금은 계속 모아 가시고 현금은 계속 모아 가시고 그 남은 돈 오십 퍼센트도 반은 물타기하고 반은 남았잖아요. 그 남은 돈 물타기 할 돈으로도 물타기를 해야 될 상황이 충분히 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모아 가시고, 안 온다면, 예, 시장이 좋아질 때 다시 상승장으로 바뀔 때 제가 말했죠, 앞에서 세력들이 올릴 때 천천히, 예, 시간이 오래 걸려서 우상향 시키는 게 아니라 급격하게 올려서 여러분들이 못 죽게 만들고 잘 올라가는 걸 보고 여러분들이 대출 같은 것까지 쓰게 만들어서 올리고 올려서 팔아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예, 그때 투자해도 나쁘지 않다. 남은 돈은. 그러니까 물타기 기회가 추가로 안 올 수 있다고 하더라도, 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시장이 좋을 때 투자는, 투자하면 되니까 남은 돈은 그렇게 쓸 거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일봉, 주봉, 예, 여전히 하락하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하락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세력들이, 예, 그렇게, 예, 저희가 쉽게 죽게 납두지, 냅두진 않을 거니까 한번 지켜보세요. 예. 다음 매물대는 삼천이백만 원대입니다. 삼천이백만 원대. 아니, 삼천백구십만 원대네요. 삼천백구십만 원대. 다음 매물대니까 일단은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추가 하락 충분히 열려있고 아직은 그 상승을 안 하고 있으니까 지금 물타기에도 늦지 않다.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차트 한번 보면 샌드박스, 예, 샌드박스가 이제 좀 더 많이 떨어졌어요. 전저점보다 다른 코인들도 보겠지만 전저점보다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물타기를 해도 되지만 충분히 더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고 아직 수급이 없는 건 당연하다. 근데 단지 비트가 오르면 매크로가 돌아가면서 올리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큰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예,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디센트럴랜드만 유일하게 좀 지켜주고 있고 전저점, 예, 지켜주고 있는데 얘는 여기서 떨어진 이후로 많이 회복해서 아직은 지켜주고 있는 거지, 지금 다른 코인도 그렇지만 이 기회, 예, 전저점보다 많이 깬 그런 구역을 지금 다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물타기에도 나쁘지 않다, 디센트럴랜드. 그렇기 때문에 디센트럴 갖고 계신 분들은 물타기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폴카닷, 폴카닷은 전저점을 깨고 또 내려온 거기 때문에 예, 지금 여자리도 낮다. 근데 더 떨어질 가능성은 있지만 어, 저는 물타기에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엔진코인도 전저점을 깨고 내려왔어요. 지금 어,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는 물타기 네 번 했고 오늘 것까지 합쳐서, 그리고 엔진코인은 오늘 것까지 합치면 세 번 물타기 했죠. 그리고 그 폴카닷은 오늘 것까지 합치면 두 번째 물타기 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타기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 여러분들 평단가가 점점 낮아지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높은 평단가는 아니지만 계속 낮춰야 됩니다. 세력들이 낮출 때 따라가야 돼요. 예, 그래야 올릴 때 아무, 그러니까 저희가 못 산다 했잖아요. 저희가 못 사게 올려버릴 거라고 그렇게 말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올라갈 때 한번 보세요. 진짜 아, 물타기 하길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들 한번 보면 예, 이 와중에도 빨간 불 켜진 게 있긴 하네요. 예, 하지만 예, 빨간 불 켜졌다고 해서 차트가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위믹스 메탈 예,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웬만하면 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코인, 나쁜 코인 예, 없습니다. 다 나쁩니다. 그러니까 다른 코인 매수하지 마시고 현금 계속 모아가시고 어, 물타기 하실 분들은 물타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물타기 하게 아니 물, 물타기 할 금액의 반은 남겨놓으시고 반만 물타기 하자. 알겠죠? 그리고 현금 계속 모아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